생각이 중요합니다. 행복을 느끼는 삶을 내가 조절해 나갈 수 있다면 삶은 한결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비긴앤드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행복하게 살기 위해 많은 돈을 필요로 하고 성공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많은 시간을 직장에서 보내고 저축도 하고 투자도 하면서 재산을 키우기 위해 노력하죠. 물론 돈이 있으면 행복합니다. 그런데 돈만 있어서는 무조건 행복하지 않습니다. 오늘의 책 몰입에서는 사람이 한 가지에 몰입할 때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 세상에 성공하고 부자가 된 사람들은 돈 때문에 행복하다고 말하지 않아요. 워런 버핏의 회사인 버크셔의 직원은 말하길 버핏은 하루 이십사 시간 버크셔에 대해 생각한다고 했고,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는 Think Week이라는 사고 주간을 두어 일 년에 두 번 아무도 없는 별장에서 일주일 동안 오직 마이크로소프트에 대해서만 생각한다고 합니다. 아인슈타인은 몇 달이고 몇 년이고 생각하고 또 생각한다. 그러다 보면 아흔아홉 번은 틀리고 백 번째가 되어서야 비로소 맞는 답을 찾아낸다고 말했어요. 뉴턴은 중력의 법칙을 어떻게 발견했느냐는 질문에 한 가지만을, 그것 한 가지만을 생각했다고 대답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모두 주어진 문제에 대하여 극한의 몰입을 지속했다는 것입니다. 몰입을 지속하면 문제를 해결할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문제를 해결하면서 자연스럽게 자신감과 즐거움이 뒤따릅니다. 우리가 게임을 하거나 영화를 봐도 몰입하지 않으면 재미가 없는 것처럼 인생에 몰입이 없으면 행복을 경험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살면서 고민이나 걱정이 없는 사람은 없죠. 그러나 과도한 걱정과 스트레스는 인생을 우울하고 고통스럽게 만듭니다. 이때도 우리에게는 한 가지에 집중하는 몰입이 필요합니다. 앞에서도 말했듯이 몰입은 문제 해결을 돕는 아이디어를 제공하기 때문에 걱정과 스트레스에 매몰되는 대신 문제 자체에 집중하면서 해결책을 찾는다면 걱정은 사라지고 한 단계 성장함과 동시에 원하는 결과를 얻으면서 나 자신에 대한 뿌듯함과 행복감을 느끼게 됩니다. 몰입 상태에 들어가면 내가 해결하려는 문제에 대한 아이디어가 떠오르는데 이것은 우연이 아닌 필연이라고 합니다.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를 때는 갑자기 한순간에 영감을 받는 것 같아서 운이 좋았다고 여기게 되는데요. 그러나 저자는 몰입의 경험이 쌓이면서 이것이 우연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어느 날 저자가 책상에 앉아 골똘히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한순간 중요한 아이디어가 떠올랐다고 해요. 아이디어가 아지랑이처럼 희미하게 떠오르는 순간 그 아이디어를 끌어올려 노트에 적었어요. 매우 중요한 아이디어였지만 그전까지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이었죠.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이유는 아이디어가 그 순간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이미 내 머릿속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내 안에 존재하지만 깨닫지 못한 아지랑이같이 희미한 의식 저편의 기억을 바로 그 순간에 끄집어낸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중요한 문제를 해결할 아이디어는 이미 내 안에 있고 그 아이디어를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몰입의 과정을 겪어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몰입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 나가다 보면 하루하루 사는 것이 즐겁고 직장에서도 능력을 인정받아 이렇게 재밌게 일하면서 월급을 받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자아실현과 만족감을 느끼게 됩니다.
몰입을 통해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확신에 차게 되고 무슨 일을 만나든 의욕이 솟구쳐 정말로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이렇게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며 자연스럽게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며 남은 인생을 성공적이고 의미 있는 삶의 방향으로 이끌게 됩니다. 여기서 몰입하면 아이디어가 떠오른다고 하는데 이 아이디어는 내 머릿속에 언제 심어진 걸까요? 아이디어는 잘 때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서양 속담에 Sleep on the problem이라는 말이 있는데 중대한 문제가 잘 풀리지 않으면 잠을 잘 때 그 문제를 생각하라는 뜻입니다. 현재 뇌과학에서 말하길 우리 뇌는 밤에 수면을 취하는 동안 낮에 경험한 것을 학습한다고 합니다. 낮 동안에 보고 듣고 경험한 것들을 보이지도 들리지도 않는 수면 상태에서 재정리하고 통합하는 거죠. 최면 상태에서 놀라운 기억력을 발휘하는 것처럼 수면 상태는 엄청난 양의 정보를 정리하고 장기 기억으로 저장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아이디어들은 이 장기 기억의 적절한 조합으로 만들어진 결과예요. 교세라의 이나모리 가즈오 회장은 말했어요. 나는 인류에게 새로운 지평을 열어준 분야별 연구자들을 많이 만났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들 모두가 창조적인 아이디어가 떠오른 것은 신의 계시라도 받은 것처럼 한순간에 이루어졌다고 얘기하는 것이 아닌가. 그 창조의 순간은 잠깐 쉬는 시간에 때로는 꿈속에서 우연히 찾아오는 것이다. 아인슈타인은 꿈에서 자신이 씨름하고 있는 문제에 대한 유용한 정보를 얻으면 그것을 기록하기 위해 머리맡에 늘 펜과 노트를 두고 자는 습관이 있었어요. 원소의 주기율표를 발명한 드미트리 멘델레예프도 꿈속에서 주기율표 작성에 필요한 모든 아이디어를 찾았다고 하고, 모차르트 역시 자신이 작곡한 작품들을 모두 꿈에서 얻은 것이라고 이야기했어요. 주어진 문제에 대하여 자나 깨나 깊이 몰입해서 생각할 때, 그래서 그 문제를 푸는 의식적인 노력이 수면 중에도 연속될 때, 수면 상태에 활성화된 뇌가 활용되고 그 결과로 문제가 풀리는 것입니다. 아이디어가 떠오른 순간은 우연처럼 느껴지지만 몰입적인 사고를 한 사람에게만 일어나는 필연적인 결과입니다. Marathoner's high라는 현상이 있어요. 마라톤을 하다 보면 지극히 힘든 상태를 경험하게 되는데 이 고비를 넘기면 다시 충만한 자신감과 힘이 생겨서 계속 달릴 수 있다는 이론입니다. 우리 각자의 인생에 주어진 문제들은 우리를 괴롭고 고통스럽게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주저앉는 대신 주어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몰입한다면 조금씩 나아가면서 만족과 해방감을 느끼게 되고 이런 감정이 더욱 최선을 다하도록 유도하며 능력을 마음껏 발휘하도록 만들어 기대 이상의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얻은 만족감은 다시 최선과 좋은 결과라는 선순환을 불러옵니다. 내 인생의 문제 앞에 몰입한다는 것은 행복과 불행이 모두 내 안에서 만들어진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 사람에 따라 만족하거나 행복하다고 느낄 수도 있고 만족하지 못하거나 불행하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그것은 내가 어떤 것을 하고 무엇을 생각하느냐에 따라 영향을 받는 것입니다. 생각이 중요합니다. 깊게 생각하는 몰입이 필요합니다. 행복을 느끼는 삶을 내가 조절해 나갈 수 있다면 삶은 한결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몰입을 통해 할 수 있다는 믿음과 자신감을 얻고 진정한 성공과 행복을 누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공하고 싶으신가요? 정말 성공하고 싶다면 오늘도 흐지부지 그냥 넘길 게 아니라 이 일이 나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며 최고의 가치를 가진 일이기 때문에 나는 여기에 몰입해야만 한다고 다짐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어린 시절 꿈이 뭐냐는 질문에 대통령이나 과학자처럼 훌륭한 사람이 되겠다고 말하며 위대한 인물들을 존경한다고 말했어요. 성인이 된 지금도 성공에 대한 갈망은 끊임이 없는데요. 정말 그 성공이란 건 어떻게 해야 가능한 걸까요? 오늘의 책 몰입에서는 목표를 명확히 설정하라고 말합니다. 과학사에 이름을 남긴 천재들은 아주 재미난 공통점이 한 가지 있는데 바로 목표를 정하고 거기에만 집중한 것입니다. 실제로 천재 과학자들의 연구 태도나 방법을 보면 탁월한 지적 재능보다는 주어진 문제를 풀려고 혼신의 노력을 기울인 몰입적 사고가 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어요. 과학문화연구소 이인식 소장은 말했어요. 천재와 보통 사람 사이의 지적 능력 차이는 질보다는 양의 문제다. 즉, 천재들은 정해진 목표에 극도로 몰입하는 남다른 열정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뉴턴은 한 가지 목표를 정하면 밥 먹는 것도 잠자는 것도 잊어버렸고, 양자역학으로 노벨상을 수상한 리처드 파인만도 물리가 자신의 유일한 취미이자 오락이라고 했고, 전설적인 수학자 폴 에어디시도 매일 수학을 열아홉 시간씩 생각하고 논문을 천오백 편 가까이 발표했어요. 그들에게는 명확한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몰입할 수 있었고 그렇게 꿈을 이루는 결과를 얻었던 겁니다. 저자인 황농문 교수님은 스무 살 대학에 들어갔을 때 공부와 서클과 봉사활동 등 여러 가지를 접하며 대학 생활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고민이 생겼어요. 고민 끝에 각각 시간을 적절히 분배해서 모두 다 열심히 해보자는 결론을 내렸고 이런 어정쩡한 결론으로 뭐 하나 제대로 한 것 없이 이 년의 시간을 흘려보냈어요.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아 이번에는 한 가지 목표를 분명하게 정해서 노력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카이스트 진학을 목표로 삼았고 매일 열심히 공부에 몰입한 덕분에 그 당시 입학 경쟁률이 육 대 일이었던 카이스트에 무난히 합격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목표를 정하고 집중하는 태도를 더 키울 수 있었던 건 카이스트에서 지도 교수로 만난 윤덕룡 교수님의 특별한 가르침 덕분이었어요. 생각 없이 열심히 노력만 하려고 하지 말고 머리를 써라. 내가 하는 분야에서 세계 최고가 되라. 연구하는 것을 즐겨라. 제품이 아닌 작품을 만들 듯 연구 활동 하나하나에 최선을 다하라. 진짜 성공하려면 자신이 정한 분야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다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비로소 자신의 인생을 던져서 그 일을 하게 되고 일이 재미가 있고 경쟁력도 생긴다는 것이 윤 교수님의 가르침이었습니다. 톨스토이는 말했어요. 참으로 중요한 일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은 그 생활이 단순하다. 그들은 쓸데없는 일에 마음을 쓸 겨를이 없기 때문이다. 황농문 교수님은 박사 과정 후 미국의 연구소 니스트로 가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정말 자신의 일에 빠져있는 사람들을 만났어요.
로버트 로스 박사는 세라믹스의 상태도에 대한 연구만 삼십육 년 동안 해오고 있었는데 그는 자신이 하는 연구 이외의 세상 어떤 대상에도 거의 관심을 가지지 않았어요. 브라이언 론 박사는 몇 년 동안 연구해도 논문 한 편이 나올까 말까 하는 매우 어려운 문제를 끈질기게 매달려 실험해왔는데 연구가 어렵든 쉽든 간에 재료 분야에서 중요한 주제이기 때문에 연구하고 있다고 힘주어 말했어요. 저자는 여기서 명확한 답을 얻었어요. 지극히 현실에 순응하는 삶을 살면 그 순간은 편할지 모르지만 인생을 정리하는 단계에서는 후회를 하게 된다. 현실적인 어려움과 능력의 한계에 부딪히더라도 정말 중요한 문제, 그리고 꼭 해결해야 하는 주제를 선택해 최선을 다해 연구하면 후회가 없을 것이다. 인생의 중요한 교훈은 사는 동안 자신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하느냐 못하느냐의 삶의 질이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인생에서 후회한다는 것은 장작이 백 퍼센트 모두 타서 재가 되지 않고 오 퍼센트만 타고 구십오 퍼센트가 전혀 타지 않은 채 폐기되는 것입니다. 목표를 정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삶. 이런 삶을 살아야 후회 없이 장작을 백 퍼센트 모두 태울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행동에는 목적이 있어요. 테니스 경기를 한다면 상대방을 이기는 것이 설정된 목표예요. 그래서 경기를 하다가 실점을 하면 짜증이 나죠. 이러한 부정적인 보상은 나를 각성시켜 경기에 조금 더 집중하도록 유도해 실수를 줄이게 됩니다. 만약 성공적인 플레이를 해서 점수를 따면 작은 목표의 성취이고 큰 목표로 가까이 가는 방향이므로 즐거움이나 쾌감이라는 긍정적인 보상을 받습니다. 긍정적인 보상과 부정적인 보상이 유도하는 목적지향성은 우리 뇌가 작동하는 기본 메커니즘입니다. 성공하려면 반드시 이 목적지향을 이용해야 합니다. 다른 나라끼리 하는 축구 시합보다는 우리나라와 다른 나라가 하는 축구 시합이 더 의미가 있고 흥미롭죠. 이것은 우리 팀이 이기기를 바라는 목적지향이 있기 때문이에요. 목표에 가까워지면 즐거움을 얻고 목표와 멀어지면 불쾌감을 얻는데 이런 반복된 자극은 플레이어를 더욱 각성시켜 설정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몰입도를 올리고 보다 더 효과적으로 목적을 수행하도록 만듭니다. 축구에서 골키퍼는 상대팀이 도저히 받을 수 없는 방향으로 공을 보낼 때 긴장감과 함께 필사적으로 그곳을 향해 달려갑니다. 달려가서 간신히 공을 잡아 넘기고는 잠시도 쉴 틈 없이 상대방의 다음 공격에 대비하기 위해 재빨리 제 위치를 잡아요. 우리는 어떤 목표를 정하면 맹목적으로 그 목표를 추구하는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목표를 정하고 성취 욕구를 끌어올리면 결과적으로 그 일에 대한 흥미와 수행 능력을 발전시킬 수 있게 됩니다. 어릴 때 꿈을 크게 가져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생각하는 사람이나 지옥의 문 등을 만든 조각가 로댕은 어린 시절 조용한 성격의 경제적 어려움도 겪었어요. 국립미술전문학교에 수차례 응시했으나 낙방만 거듭하는 불운의 주인공이기도 했죠. 그러나 그의 가슴속에는 일찍부터 거대한 꿈이 불타고 있었어요. 중학교 때 미켈란젤로나 라파엘로 같은 위대한 예술가가 되겠다는 꿈이 있었고 그 뒤로도 자신의 꿈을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내가 만들어내는 작품은 모두 전 세계인의 찬사와 존경을 받게 될 거고 나는 국가적인 영웅이 될 거야. 내 작품은 역사에 영원히 남게 될 거고 내 이름은 마침내 전설이 될 거야. 평생을 조각에 바친 로댕은 꿈에 대한 철학을 완성하며 오랜 소망을 이루었습니다. 나폴레온 힐은 자신의 성공 철학을 이렇게 말했어요. 첫째, 확고한 목적 의식과 불타는 강렬한 의욕을 갖는다. 둘째, 명확한 계획을 세우고 착실히 실행해 나간다. 셋째, 주위 사람들의 부정적인 견해는 깨끗이 무시해버린다. 넷째, 나의 목표와 계획에 찬성하여 항상 용기를 북돋워주는 사람을 친구로 사귄다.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은 목표를 명확하게 설정하는 일은 개인의 의도적인 노력에 따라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가령 반에서 일 등 하는 것을 목표로 설정했다면 평소에 즐기던 티비 시청이나 컴퓨터 게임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이 만들어지고 목표 추구에 합당한 공부를 하는 행위는 만족감이라는 긍정적인 감정으로 나타납니다. 매일 규칙적으로 자신의 목표를 명확히 하려는 다짐이 주어진 일에 대한 관심과 흥미를 불러일으켜 성취 결과에도 커다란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뉴턴은 미적분 등 수많은 수학적 업적을 이룩했지만 중학교 때까지 수학은 구경조차 해보지 못했어요. 그는 데카르트의 기하학을 구입해 혼자서 읽는 동안 수없는 난관에 봉착해야 했죠. 이때마다 그는 지독한 의지와 근면성으로 주저없이 책장 맨 앞으로 되돌아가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 조금씩 진행해 나갔어요. 이런 식으로 그는 어느 누구의 가르침도 없이 전체 내용에 정통하게 되었어요. 일 분밖에 생각할 줄 모르는 사람은 일 분 걸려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밖에 못 풀어요. 육십 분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은 그보다 육십 배나 난이도가 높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며 열 시간 생각하는 사람은 그보다 육백 배나 난이도가 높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목표가 있으면 지독한 의지를 가지고 끝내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는 거예요. 성공하고 싶으신가요? 정말 성공하고 싶다면 잠깐 생각하고 지나갈 것이 아니라 오늘도 흐지부지 그냥 넘길 게 아니라 목표를 명확히 정해야 합니다. 내가 이루고 싶은 꿈과 목표를 명확히 하고 이 일이 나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며 최고의 가치를 가진 일이기 때문에 나는 여기에 몰입해야만 한다고 다짐을 해야 합니다. 그랬을 때 꿈을 이룬 많은 이들처럼 우리도 원하는 인생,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원하는 것이 있다면 명확하고 확실하게 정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목적지향의 삶을 살아내고 성공을 이루는 성공한 사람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해야 하는 일을 억지로 하면서 수동적으로 끌려가지 말고 지금 이 일이 내 인생을 바꿔줄 가장 중요한 일이라 여기며 스스로 움직이는 능동적인 자세로 결과를 얻어내야 합니다. 우리는 성공하려면 열심히 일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어왔는데요. 그런데 진짜 부자들은 열심히 일하는 게 정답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소니의 전 수석 상무였던 텐게 시로는 불타는 집단에 대해 말하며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씨디 개발 과정에서 유럽 기업과 격렬하게 경쟁하고 있었을 때 원래 삼, 사 년 정도 걸리는 업무용 디지털 기기를 반년 만에 만들어냈다. 당시 개발자들은 갑자기 스위치가 켜진 것 같이 아이디어가 생기기 시작했으며 곤란한 문제에 직면해도 이에 굴하지 않고 문제를 해결했다.
그런가 하면 교세라 그룹의 창업자인 이나모리 가즈오 회장은 젊은 시절 자신이 다니던 한 회사에서 연구 활동을 했는데 열악한 상황이었지만 연구실에서 먹고 자며 연구에 몰두하다 보니 마그네슘 감람석이라는 새로운 fine ceramics 합성이라는 쾌거를 이뤄냈어요. 이는 일본 최초이자 세계 두 번째 신재료였죠. 이들이 그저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이런 놀라운 결과들로 성공했을까요? 오늘의 책 몰입에서는 성공하고 싶다면 능동적으로 생각하고 일하라고 말합니다. 사업을 하다가 부도에 쫓기는 것과 같은 위기 상황에서 스트레스를 느끼며 몰입하기보다는 문제와 친구가 되려고 하면서 긍정적이고 능동적으로 주어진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해야 효율을 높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에 빠지면 그 사람 생각만 하기에도 하루가 짧아요. 밥을 먹을 때나 잠을 잘 때, 일을 할 때도 언제나 그 사람 생각뿐입니다. 이처럼 능동적인 사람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즐거움에 의해 빠져들어 생각하고 일하는 사람입니다. 사업을 하는 사람이 부도에 쫓기거나 시험 기간에 벼락치기로 공부하는 경우 우리는 위기 상황이라는 스트레스에 의해 수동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합니다. 수동적인 자세에서도 문제 해결 효과가 나타나는 경우가 있죠. 일촉즉발의 순간의 돌파구를 찾아내 고민하던 문제를 극적으로 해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위기 상황에서 스트레스를 동반하는 수동적 자세는 괴로운 기억 때문에 위기 상황이 아니면 다시는 그 상황을 반복하고 싶지 않게 됩니다. 쫓기는 사슴과 쫓는 사자의 자세는 분명히 달라요. 사랑에 푹 빠진 사람과 부도에 쫓기면서 사업을 하는 사람의 자세는 다릅니다. 전자가 어떤 일을 하는 것이 좋아서 미친 듯이 돌진하는 능동적인 사람이라면 후자는 그 일을 하지 않으면 큰일 나는 위기 상황을 마주한 수동적인 사람의 모습입니다. 온 힘을 다해 열심히 일하자는 워크하드의 패러다임은 오랫동안 우리의 의식을 지배해왔어요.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힘들게 일했느냐가 안정된 직장과 경제적인 보상을 주는 성공의 징표가 되었던 거죠. 사람들은 열심히 일하고 공부함으로써 가난에서 벗어나려 하고 불안한 미래에 대비합니다. 그런데 열심히 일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해요. 본능은 원하지 않는데 억지로 일을 하는 워크하드는 본능이 원해서 자기 자신이 좋아서 스스로 생각하고 그 일에 몰입하는 띵크하드의 효율을 절대 따라갈 수 없어요. 일이 삶의 수단이 되는 것보다 그 자체가 삶의 목적이 되어야 보다 의미 있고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주어진 일을 무턱대고 밤새워 열심히 하면 자신이 발전하기보다는 소모된다는 느낌을 받게 돼요. 그리고 점차 시간이 지나면서 일에 대한 열정과 호기심이 식게 되죠. 자신의 일을 스스로 원하고 즐기면서 능동적으로 생각하고 일하는 띵크하드는 수행 능력이 빠른 속도로 발전함과 동시에 열정과 호기심이 발달합니다. 결과적으로 회사에서나 어디서든 문제를 해결해내는 능력 있는 사람으로 평가받게 됩니다. 세계적으로 가치를 인정받는 대기업은 대부분 능동적인 생각과 자세의 중요성을 깨닫고 이를 경영 일선에서 실천하는 회사들입니다. 직원들이 능동적으로 일할 수 있도록 구체적이고 특별한 제도적 장치를 마련한 겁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모든 연구원이 사무실을 혼자서 사용하도록 배려하는 세계 유일의 대기업이에요. 자율성을 극대화하고 자신의 일에 몰입할 수 있도록 가장 이상적인 직장 환경을 제공합니다. 아이비엠은 사원 훈련을 위해 제시하는 방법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 생각할 재료를 읽고 들어라, 막연한 생각을 정리하기 위해 토론하라, 읽고 듣고 토론하고 관찰한 내용을 생각하라 등 모두 스스로 생각할 수 있도록 이끄는 내용이에요. 샐러리맨의 천국 미라이 공업은 칠십 세 정년, 종신 고용, 연간 백사십 일간의 휴가, 삼 년간 육아휴직 보장, 오 년마다 전 직원 해외여행 등 이른바 유토피아 경영으로 일본 젊은이들에게 꿈의 직장이라 불리는 곳인데요. 이런 미라이 공업은 동종업계 시장 점유율 일 위까지 차지하고 있습니다. 미라이 공업이 높은 경쟁력을 갖는 이유는 새로운 아이디어 제품에 대한 특허와 일만 팔천 종의 아이디어 상품 때문이에요. 미라이 공업은 늘 사원에게 쪽지로 아이디어를 모집하는데 한 아이디어에 무조건 오백 엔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돈을 받는 직원들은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아이디어를 제출하게 되고 이것이 반복되면서 스스로 생각하는 사고력이 발달하며 발전된 아이디어들은 회사를 더욱 강력하게 키워나가는 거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능동적인 태도를 갖지 않고 그저 바쁘게만 살아갑니다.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막막한 문제에 맞닥뜨리면 자신은 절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단정 지어버립니다. 자신에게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음에도 이것을 거의 사용하지 않고 쉽게 판단하는 것이죠. 장고바둑을 두면 속기바둑에 비해 승률이 더 올라가고 바둑 실력이 빠른 속도로 향상되며 재미가 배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살아가면서 중요한 문제를 맞닥뜨렸을 때 인내심을 가지고 스스로 해결하려고 노력하면 그렇지 않은 삶에 비해 수행 능력이 향상되고 삶이 재미있어집니다. 의욕이 샘솟고 사기가 충전되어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는 일은 성공하는 삶을 위해서 매우 중요합니다. 컨디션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는 크고 건전한 목표 따위는 까마득히 잊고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수동적으로 살게 됩니다. 수동적인 상태의 삶은 방향을 잃고 바람과 파도에 따라 이리저리 표류하는 배와 같아요. 이 상태가 계속되면 자신의 의지대로 살아가는 힘이 약해집니다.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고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게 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자신이 원해서 비만이 된 사람은 없을 거예요. 독감에 걸리거나 심하게 아플 때는 높은 이상이고 뭐고 자신도 모르게 당장의 괴로움을 해소하는 데만 집중하게 되죠. 성공적인 인생을 위해서는 자신의 잠재 능력을 최대로 발휘하고 의미 있는 인생을 살고자 하는 굳은 의지와 삶에 대한 자신감이 있어야 합니다. 천 원을 투자한 사람과 천만 원을 투자한 사람의 관심과 열정은 분명 다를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인생이 걸린 문제를 해결하는 상황이라면 어떨까요? 내 삶을 마주하는 태도가 능동적으로 탄탄한지 아니면 수동적으로 이리저리 끌려다니는지에 따라 성공이란 결과가 달라질 것입니다. 사람은 자신이 하는 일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다는 믿음이 있어야 자신을 송두리째 던져서 그 일을 해내게 됩니다.
이창호는 바둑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해 바둑에 자신의 인생을 던진 사람이고, 타이거 우즈는 골프가 세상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 골프에 자신의 인생을 던진 사람입니다. 자신의 능력을 최대로 발휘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나의 일을 최고로 생각하는 마음과 그 일을 이루려는 능동적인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런 가치관은 하루아침에 쉽게 만들어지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지속적인 생각과 자세가 인생에서 진정으로 의미 있는 활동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게 해주고 여태껏 낭비하고 빈껍데기 같이 살아온 삶 대신 보다 의미 있는 삶을 스스로 선택하고 성공적인 인생을 살고자 마음을 먹게 될 것입니다. 저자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라는 문제를 가지고 일주일간 몰입한 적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 생각의 두 가지 결론은 하나는 행복하게 살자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해야 할 일을 최선을 다해 잘하자는 거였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해야 할 일을 그저 생활을 유지하기 위한 수단으로 삼는데 그러면 일도 삶도 재미가 없어집니다. 일 자체가 이루고 싶은 목적이 되어야 능률도 오르고 성공할 확률도 높아지는 거예요. 공부 자체를 즐겨야 상위 일 퍼센트도 되고 천재도 될 수 있는 것처럼요. 해야 하는 일을 억지로 하면서 수동적으로 끌려가지 말고 지금 이 일이 내 인생을 바꿔줄 가장 중요한 일이라 여기며 스스로 움직이는 능동적인 자세로 결과를 얻어내야 합니다. 수천억의 재산을 가지고 있는 칠십 세의 재벌이 젊은이에게 서로의 인생을 바꾸자고 제안한다면 젊은이는 이 제안을 거절할 거예요. 이런 간단한 계산만 해봐도 우리의 인생은 몇천억 그 이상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소중한 하루라는 기회가 나한테 있는 한 최선을 다해 사는 것이 가장 삶다운 삶일 것입니다. 끌려다니는 인생이 아닌 내가 가진 모든 능력을 최대로 발휘하고 그에 걸맞은 결과를 만끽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비긴앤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